의료능력시험 백문답 안질환 일. 질문. 백내장의 가장 흔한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노화입니다. 이. 질문. 녹내장에서 안압 상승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안방수의 배출 장애입니다. 삼. 질문. 황반변성의 주요 위험 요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나이, 흡연, 유전입니다. 사. 질문. 급성 결막염의 가장 흔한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바이러스 감염입니다. 오. 질문. 당뇨병성 망막병증에서 나타나는 초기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시야 흐림과 비문증입니다. 육. 질문. 안구건조증의 일반적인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인공눈물과 환경조절입니다. 칠. 질문. 소아에서 사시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근육 불균형과 굴절 이상입니다. 팔. 질문. 각막염의 일반적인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눈 통증, 충혈, 시력 저하입니다. 구. 질문. 급성 녹내장의 응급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안압 강하제와 레이저 치료입니다. 십. 질문. 노인에서 흔히 발생하는 안구질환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답변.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입니다. 십이. 질문. 망막박리의 주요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빛 번쩍임, 시야의 그림자 또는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입니다. 십이. 질문. 포도막염의 가장 흔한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십삼. 질문.
소아에서 가장 흔한 안과 감염은 무엇입니까? 답변: 결막염입니다. 십사. 질문. 녹내장 환자에서 약물 치료의 주요 목표는 무엇입니까? 답변: 안압을 낮추는 것입니다. 십오. 질문. 난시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각막의 비정상적인 곡률입니다. 십육. 질문. 백내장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후낭혼탁과 감염입니다. 십칠. 질문. 소아에서 굴절 이상을 교정하는 가장 흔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안경 처방입니다. 십팔. 질문. 각막 궤양의 가장 흔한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감염성 요인입니다. 십구. 질문. 망막 출혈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고혈압과 당뇨병입니다. 이십. 질문. 눈의 이물질 제거 시 가장 적합한 초기 처치는 무엇입니까? 답변: 생리식염수 세척입니다. 이십일. 질문. 황반변성의 두 가지 주요 형태는 무엇입니까? 답변: 건성 황반변성과 습성 황반변성입니다. 이십이. 질문. 포도막염에서 흔히 사용되는 초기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스테로이드 점안제입니다. 이십삼. 질문. 레이저 광응고술의 주요 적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당뇨병성 망막병증과 망막박리 예방입니다. 이십사. 질문. 녹내장에서 발생하는 시야 결손의 특성은 무엇입니까? 답변: 주변 시야의 점진적 손실입니다. 이십오. 질문. 결막염의 감별 진단에서 바이러스성과 세균성의 주요 차이는 무엇입니까? 답변: 바이러스성은 점액 분비물, 세균성은 화농성 분비물입니다. 이십육. 질문. 눈의 화학적 손상 환자에서 응급처치는 무엇입니까? 답변. 즉시 생리식염수로 눈 세척입니다. 이십칠. 질문. 소아에서 막힌 눈물관, 비루관 폐쇄, 위 초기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눈물관 마사지와 항생제 점안제입니다. 이십팔. 질문. 안검염, blepharitis, 의 일반적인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눈꺼풀의 염증, 가려움증, 눈물 분비 증가입니다. 이십구. 질문. 망막 정맥 폐쇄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고혈압과 혈관경화입니다. 삼십. 질문. 백내장 수술 시 사용되는 주요 기술은 무엇입니까? 답변. 초음파 유화술, phacoemulsification입니다. 삼십일. 질문. 눈의 헤르페스 감염의 주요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항바이러스제입니다. 삼십이. 질문. 안와 골절 환자에서 주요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이중시야, 안구 함몰, 부종입니다. 삼십삼. 질문. 급성 폐쇄각 녹내장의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심한 안통, 시력 저하, 구토입니다. 삼십사. 질문. 눈꺼풀 종양의 가장 흔한 형태는 무엇입니까? 답변. 기저세포암입니다. 삼십오. 질문. 눈의 방수 배출을 돕기 위해 사용되는 주요 약물은 무엇입니까? 답변. 프로스타글란딘 유사체입니다. 삼십육. 질문. 황반변성에서 항브이이지에프 치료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답변.
혈관 신생을 억제하고 시력 저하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삼십칠. 질문. 아칸타미바 각막염의 주요 위험 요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콘택트렌즈 착용입니다. 삼십팔. 질문. 유리체 출혈의 가장 흔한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당뇨병성 망막병증입니다. 삼십구. 질문. 눈의 안구돌출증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갑상선 암병증입니다. 사십. 질문. 눈의 스테로이드 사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주요 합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녹내장과 백내장입니다. 사십일. 질문. 망막박리 환자에서 시행되는 주요 수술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공막돌륭술, scleral buckling, 과 유리체절제술입니다. 사십이. 질문. 소아에서 발견되는 백색동공, leukocoria, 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망막무세포종, retinoblastoma, 과 선천성 백내장입니다. 사십삼. 질문. 야맹증, night blindness, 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비타민 에이 결핍과 망막색소변성증입니다. 사십사. 질문. 중심성 장액성 망막병증에서 나타나는 주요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시력 흐림과 물결무늬 시야입니다. 사십오. 질문. 눈의 급성 포도막염 환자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소견은 무엇입니까? 답변. 눈의 통증, 빛 번짐, 충혈입니다. 사십육. 질문. 눈의 이물질로 인한 각막 찰과상의 초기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항생제 점안제와 눈 가리기입니다. 사십칠. 질문. 레이저 안구수술의 주요 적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근시, 원시, 난시 교정입니다. 사십팔. 질문. 눈의 갑상선병증에서 흔히 발생하는 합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안구 돌출과 복시입니다. 사십구. 질문. 망막 정맥 폐쇄 환자에서 나타날 수 있는 주요 소견은 무엇입니까? 답변. 망막 출혈과 황반부종입니다. 오십. 질문. 눈의 포도막염에서 장기적인 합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녹내장, 백내장, 망막박리입니다. 오십일. 질문. 소아에서 선천성 녹내장의 초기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눈 크기 증가, 각막 혼탁, 눈물 분비 증가입니다. 오십이. 질문. 안구건조증 환자에게 권장되는 환경 조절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가습기 사용과 바람 노출 최소화입니다. 오십삼. 질문. 망막모세포종의 주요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 수술입니다. 오십사. 질문. 급성 폐쇄각 녹내장의 확진을 위해 사용되는 검사는 무엇입니까? 답변. 안압 측정과 전방각경 검사입니다. 오십오. 질문. 각막 이식술의 주요 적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각막 혼탁과 각막 변성입니다. 오십육. 질문. 눈의 유리체 절제술이 필요한 상황은 무엇입니까? 답변. 유리체 출혈과 망막박리입니다. 오십칠. 질문. 당뇨병성 망막병증의 예방을 위해 중요한 관리 요소는 무엇입니까? 답변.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조절입니다. 오십팔. 질문. 안검하수, ptosis, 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노화, 신경마비, 근무력증입니다. 오십구. 질문. 눈의 각막혼탁 환자에서 나타나는 주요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시력 감소와 눈부심입니다. 육십. 질문. 백내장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후낭혼탁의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레이저 후낭 절제술입니다. 육십일. 질문. 각막 궤양 환자에서 주요 진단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형광염 색소 검사와 각막 궤양 검사입니다. 육십이. 질문. 망막박리 환자에서 나타날 수 있는 초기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빛 번쩍임, 비문증, 시야 결손입니다. 육십삼. 질문. 소아에서 굴절 이상 치료의 주요 목표는 무엇입니까? 답변. 시각 발달을 지원하고 약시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육십사. 질문. 포도막염에서 동반될 수 있는 전신질환은 무엇입니까? 답변. 베체트병, 강직성 척추염, 사르코이드증입니다. 육십오. 질문. 눈의 이물질로 인한 감염 예방을 위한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항생제 점안제입니다. 육십육. 질문. 황반부종 환자에서 사용하는 주요 치료제는 무엇입니까? 답변. 항브이이지에프 주사제와 스테로이드입니다. 육십칠. 질문. 눈의 외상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주요 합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안구파열, 망막박리, 감염성 각막염입니다. 육십팔. 질문. 소아에서 선천성 백내장의 주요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수술적 제거와 시력 재활입니다. 육십구. 질문. 급성 녹내장에서 주의해야 할 금기 약물은 무엇입니까? 답변. 산동제입니다. 칠십. 질문. 안구진탕, 나이스테그무스, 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중추신경계 질환, 선천성 이상, 시각장애입니다. 칠십이. 질문. 눈의 안와염, 셀룰리티스, 의 주요 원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부비동 감염입니다. 칠십이. 질문. 비타민 에이 결핍으로 인해 발생하는 눈 질환은 무엇입니까? 답변. 각막건조증과 야맹증입니다. 칠십삼. 질문. 소아에서 약시, 암블리오피아, 위 예방을 위해 중요한 시기는 언제입니까? 답변. 생후 육 세 이전입니다. 칠십사. 질문. 눈의 홍채염, 이라이티스에서 나타날 수 있는 전형적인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눈 통증, 빛 번짐, 충혈입니다. 칠십오. 질문. 눈의 비문증, floaters, 이 나타날 때 의심해야 할 주요 질환은 무엇입니까? 답변. 망막박리와 유리체 출혈입니다. 칠십육. 질문. 안구진탕의 치료에서 중요한 초기 단계는 무엇입니까? 답변. 원인을 찾기 위한 신경학적 평가입니다. 칠십칠. 질문. 눈의 중심성 장액성 망막병증에서 권장되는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관찰 및 필요시 광역학 치료입니다. 칠십팔. 질문. 급성 결막염 환자에서 주요 감염 경로는 무엇입니까? 답변. 접촉 감염입니다. 칠십구. 질문. 각막 혼탁 환자에서 각막 이식이 필요한 경우는 언제입니까? 답변. 시력 저하가 심할 때입니다. 팔십. 질문. 유리체 출혈 환자에서 필요한 영상 검사는 무엇입니까? 답변. 안구 초음파 검사입니다. 팔십이. 질문. 망막색소변성증의 주요 증상은 무엇입니까? 답변. 야맹증, 시야협착, 점진적 시력 손실입니다. 팔십이. 질문.
눈의 외상으로 인해 발생한 각막 찰과상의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항생제 점안제와 보호용 안대 사용입니다. 팔십삼. 질문. 황반변성의 진단을 위한 주요 검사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형광안저 촬영과 광간섭단층 촬영 오씨티입니다. 팔십사. 질문. 눈꺼풀염증, 블리퍼라이티스, 의 치료에서 권장되는 비약물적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눈꺼풀 청소와 온찜질입니다. 팔십오. 질문. 급성 녹내장 환자에서 안압을 낮추기 위해 사용되는 약물은 무엇입니까? 답변. 만니톨, 아세타졸아마이드, 프로스타글란딘 유사체입니다. 팔십육. 질문. 눈의 노화와 관련된 주요 변화는 무엇입니까? 답변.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입니다. 팔십칠. 질문. 안와 골절 환자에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무엇입니까? 답변. 안구 함몰이 심하거나 복시가 지속될 때입니다. 팔십팔. 질문. 소아에서 약시를 치료하기 위해 사용하는 주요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건강한 눈 가리기와 안경 처방입니다. 팔십구. 질문. 눈의 과도한 눈물 분비를 유발하는 주요 질환은 무엇입니까? 답변. 눈물관 폐쇄와 안구건조증입니다. 구십. 질문. 눈의 각막 이식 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거부 반응과 감염입니다. 구십일. 질문. 망막박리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요인은 무엇입니까? 답변. 근시, 눈 외상, 가족력입니다. 구십이. 질문. 소아에서 굴절 이상 교정 후 효과를 평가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시력 검사와 굴절 검사입니다.
구십삼. 질문. 눈의 감염성 각막염에서 원인균 확인을 위해 필요한 검사는 무엇입니까? 답변. 각막 배양 검사입니다. 구십사. 질문. 눈의 포도막염에서 흔히 사용되는 전신 치료제는 무엇입니까? 답변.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입니다. 구십오. 질문. 급성 결막염 환자에서 항생제가 필요한 경우는 무엇입니까? 답변. 세균 감염이 의심될 때입니다. 구십육. 질문. 눈의 홍채 탈출, iris prolapse, 이 발생한 경우 필요한 치료는 무엇입니까? 답변. 응급수술입니다. 구십칠. 질문. 안구 돌출증의 주요 영상 진단 방법은 무엇입니까? 답변. 씨티와 엠알아이입니다. 구십팔. 질문. 눈의 황반변성에서 예방을 위해 중요한 생활 습관은 무엇입니까? 답변. 금연, 건강한 식단, 자외선 차단입니다. 구십구. 질문. 눈의 망막 출혈이 발생한 환자에서 필요한 추가 검사는 무엇입니까? 답변. 안저검사와 혈액검사입니다. 백. 질문. 유리체절제술의 주요 적응증은 무엇입니까? 답변. 망막박리, 유리체 출혈, 당뇨병성 망막병증입니다.